해줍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사적 공간이었던 관저 역시 조명을 켜고 야간 개장을 하는데 앞마당에서는 첼로와 가야금의 퓨전 공연이 열립니다. 외빈을 맞던 상춘재는 창호를 열고 불 켜진 내부까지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청와대의 정원 녹지원에는 나무숲을 배경으로 레이저 쇼가 펼쳐지기도 합니다. 청와대 야간 관람은 다음 달 1일까지 하루 두 차례 진행됩니다. 각각 50명씩 모두 1,200명이 관람하게 되는데 사전 응모에 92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야간 행사하다 보니 안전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 문화재 보호라든지 그런 부분에도 중점을 두어서 당분간은 시범적으로 100여 명만 관람하는 것으로.
청와대는 요즘도 하루 평균 19,000여 명이 찾으면서 누적 관람 인원 130만 명을 넘었습니다. 지난주 문화재청이 공개한 청와대 활용 방안 설문조사에서 응답자의 40.9%가 현재 모습 그대로 원형 보존해야 한다고 답했고, 근대 역사문화공간 조성은 22.4%, 새로운 문화예술공간 조성은 15.2% 순이었습니다. 정부는 청와대와 주변 지역을 어떻게 활용할지 논의하기 위해 청와대 관리 활용 자문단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